안녕하십니까. 누가복음 톺아 읽기 백육 번째 시간입니다. 드디어 예수님의 공생애에 관한 이야기 안으로 천천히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일 장에서 삼 장까지는 그 준비 단계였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 장부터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공생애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 시작은 시험받는 이야기입니다. 아, 제 앞에는 성경이 있고요. 제가 아, 예배 때 가지고 강단에 올라가는 성경입니다. 아, 이거 언제 샀죠? 이천십이 년, 이천십이 년 음, 이월 십오일에 샀군요. 평생에 걸쳐서 성경은 여러 권 샀습니다. 큰, 큰 활자 성경 전서네요. 예. 이 큰 글자인데도 안경을 벗으면 어, 이렇게 초점을 이렇게 맞춰서 좀 널리 대충, 대충을 읽을 수 있는데, 음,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안경을 껴야 돼요. 제가 성경을 갖고 옆에 이제 읽으면서 저 여러분들 화면에 있는 저 본문도 보고 왔다 갔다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 띄운 거는 그 사진을 찍어서 그 부분을 따로 오류, 그 컴퓨터 안에 그런 기능도 있어요. 그 사진의 일부를 이렇게 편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대단합니다. 그래서 그 이 한쪽, 이 성경 한쪽을 찍어서 이 반, 반, 오른쪽 왼쪽 반반 나눠서 이렇게 오리기 해서 올린 겁니다. 여러분들 읽기에 좋고요. 제가 화면을 확인할 때도 좋습니다. 음, 번갈아가면서 봅니다. 이 성경을 보면 저 입체적인 느낌이 들죠. 아, 지금 어디다. 이게 이 종이의 질감도 느끼고 좋은데 화면은 그 부분만 에, 딱 눈에 들어와서 음, 세밀하게 읽기는 좋은데 에, 이게 전체적인 느낌 그런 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양쪽 다 생각을 하면서 어떤 때는 이 성경 이걸 읽고 어떤 때는 저 화면을 보고 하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화면을 여러분들이 보실 테니까 저도 그 화면을 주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시험 받는 이야기입니다. 마태복음에도 나오고 마가복음에도 나와요. 마가복음에 아주 짧게 나오네요. 근데 저 위에 그 병행구가 있죠. 마가복음에는 세 가지로 잘 나누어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 마가복음 일, 마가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성령이 곧 예수를 광야로 몰아내신지라 광야에서 사십 일을 계시면서 사탄에게 시험을 받으시며 들짐승과 함께 계시니 천사들의 수종들더라. 마가복음은 이렇게 간략하게 시험받았다는 이야기를 짚는 반면에 마태복음하고 누가복음은 이렇게 좀 쭉 늘렸어요. 약간 공관복음 안에서 벌어진 그 편집사 그 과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것만 전문적으로 연구하는 그 신학 그 분과도 있어요. 분과라기보다도 그 영역이죠. 성경의 역사 비평인데 성서신학이죠. 거기에 음, 편집사 비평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 본문이 어떤 음, 편집의 과정을 거쳐서 여기까지 왔나 하는 것을 연구하는 겁니다. 성경에 무슨 편집의 역사가 있다고 그러지 이상하게 생각을 일반 신자들이 계실 겁니다. 그 텍스트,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텍스트에 이르기까지는 그 전 역사가 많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구전의 역사가 있고요. 그게 어느 공동체 안에서 이제 읽히고 거기서 다시 해석되면서 음, 이게 좀 들어갈 건 들어가고 나올 건 나오고 어, 그런 과정을 통해서 현재의 텍스트가 결정된 겁니다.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이 같이 나오는데 이 누가복음 이 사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시험 이야기가요. 마태복음하고는 거의 비슷하고 마가복음은 아주 짧게 나왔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일 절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고 할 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저런 문장을 보면요. 뭐 성령, 거룩한 영이 그 내면 세계를 가득 채웠다 하는 거겠죠. 꽉 찬 느낌 말이죠. 거룩한 영에 꽉 찬 느낌이요. 시인들이 종종 그러한 느낌으로 시를 씁니다. 시상이라고 하죠. 시인들만이 아니라 그 작곡가나 조각가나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도 다 그렇고요. 과학자들도 그렇습니다. 그 어떤 영의 그 내면에 가득 차기 때문에 그 힘으로 어떤 세계를 열어갑니다. 그런 충만함이라고 하는 거는 그 악한 쪽으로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악한 영이 충만한 거죠. 그 성령의 충만함이 있기도 하지만 악령의 충만함도 있습니다. 그걸 구분하기가 어렵습니다. 그건 사람은 구분하기가 힘들고, 그리고 그 순간에는 분간하기 힘들 겁니다. 시간이 좀 지나가야, 혹은 그 사람보다 한 수 높은 사람이 봐야 그게 악한 영인지 성령인지 구분이 되겠죠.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예수님이. 예수님은 하나님인데 무슨 성령의 충만함을 입냐, 원래부터 충만하신 분인데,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의 문제에서 음, 긴장이 있다는 사실을 놓치면 안 됩니다.
예수님을 무조건 신적인 존재로만 본다면 그러면 이러한 말들은 이상한 거죠. 저 예수라고 하는 단어를 하나님이라고 바꿔보세요. 예수님을 우리는 아들로서의 하나님이라고 믿지 않습니까? 신성이라고 하면은 그쪽만 강조한다면 저 문장에 예수를 하나님으로 바꿔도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 이렇게 말하면 좀 웃기는 거죠. 그리고 삼위일체의 관점에서 보면 성령이 곧 하나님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라고 하는 저 낱말을 성령으로 바꿔도 됩니다. 성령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이렇게 표현해도 되는 거죠. 그러니까 말이 안 되는 겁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 위격으로 존재하나 어, 본질의 차원에서 그런 거고 신적인 본질에서 그런 거고 그 personality 인격에서는 구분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 구분된다고 하는 거를 사람들이 잘 몰라요. 이제 그, 그쪽으로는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예, 그거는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personality로 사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도 밥을 먹어야 되고, 음, 친구들이 있어야 되고, 뭐 등등. 우리가 하나의 인간으로서 살아가는데 필요한 것들 다 예수님에게도 있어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성령의 충만함을 입었다고 하는 것은 아주 자연스러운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그의 영혼이 가득했다, 가득 찼다고 하는 겁니다. 어, 앞에서 예로 든 시인처럼 어떤, 어떤 순간에 시상으로 그의 영혼이 가득 차 있는 상황하고 비슷한 겁니다. 저런 충만함이, 충만함의 순간이 많은 사람이 있고, 그게 드물게 찾아오는 사람이 있고, 아예 그런 경험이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충만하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필요하지 않은 상태를 가리킵니다.
자, 그렇고요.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이렇게 돼 있죠. 그 요단강에서 지금 여기가 잠깐만요. 음. 아, 지금 사 장 이, 이 되는 이 시험 받으신 요 이야기가 아, 나온 그 지리적 배경이 어딘지 본문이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루살렘 인근이라고 그래 추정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것 아, 백 퍼센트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 시험 받은 곳이 광야잖아요. 광야라고 딱 나왔나요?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는데 여기 나와 있죠. 그래, 바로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하면 이거는 요단 광야로 우리가 생각을 하죠. 다른, 아, 미안합니다. 그 세례 요한이 활동하던 그곳으로 추정이 됩니다. 성경, 아, 이 복음서 기자들은 그러한 그 지리적인 문제나 역사적인 어떤 사실, 배경 그런 것들을 그렇게 정확하게 적지는 않아요. 그게 뭐, 뭐 다 흐릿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에게 있었던 여러 가지 일들을 딱 정확하게 여기서 뭐 요단, 아, 갈릴리 그 호수 어디서 시작해서 예루살렘에 몇, 몇 번 왔다가 중간에 사마리아 거쳤고 뭐 등등등등 그런 것들을 에, 신문 기자가 어떤 사건을 추적하듯이 몇 가지 원칙에 따라서 객관적인 사실을 연대기적으로 찾아가지 않습니다. 여러 예수님의 구전되던 이야기들을 자기의 관점에서 이렇게 배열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야기는 뒤에 나와야 되는데 앞으로 오고 앞의 이야기 뒤로 가기도 하고 지리적인 것이 조금 일관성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시험 받는 이야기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곧 그 자리에서 시험 받은 것으로 이렇게 추정이 돼요. 그렇겠죠. 요단강에서 음, 돌아오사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에 이끌리셨다. 사십 일 동안. 예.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준비기간이죠. 그 준비기간이 딱 사십 일은 아닌데, 딱 그, 그게 하나의 계기가 되지, 된 거죠. 네. 여기까지입니다.